아니야?
응, 엄마 같이 아니야? 레온이 어디 가는데?
엄마, 나 밖에 나가고.
이거 엄마 줘, 레온이.
나,
레온이?
레온이?
나, 안녕.
<laughs> 잘 갔다 와. 아빠랑 데이트 잘해.
음, 킹콩 엄마한테 있어.
레온이 안녕.
안녕.
잘 안 보이네. 지금 남편하고 레온이는 오늘 독일 총리 투표가 있어가지고 요 바로 저희 집 앞에 초등학교가 있거든요. 거기에 지금 투표하러 갑니다. 편집을 하다가 포기하고 브라우니를 만들려고. 먼저 초콜릿이 너무 덩어리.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아닌 것 같아. 지옥에서 온 브라우니. 아까 너무 꾸덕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. 감자튀김을 튀기고 있어요. 불고기 양념에다가 굽고 있어요. 많이 먹어.
음,
연이 맛있어?
응. 저,
불고기 맛이 나?
응?
음.
약간, 간장게 맛있어.
<laughs> 감자튀김 맛있어?
응.
<laughs>
나, 그 뭐지?
이거 줄게.
응?
음, 아니, 아니.
그냥 햄버거도 먹어, 레온이.
응.
나.
오늘 이십 주고요. 오늘 두 번째 정밀 검사하러 왔습니다. 화이팅!
오늘 점심은 어, 닭 허벅지살로 닭곰탕 만들려고. 술이 없어가지고 맛술을. 네, 이거 솥이랑 다 씻어왔고 여기다가 지금 후추 이렇게 넣고 껍질 제일 안쪽 거를 같이 넣어요. 그럼 감칠맛이 나가지고 맛있더라고요. 제가 껍질은 안 좋아해서 껍질은 버리고 양파랑 당근이랑 버섯. 이랑 누가 와야 될 것 같은데? 진짜 제일 큰 솥인데.
물투도.
물 줄까?
아빠, 음, 아가.
뭐가 아니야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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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빼.
짠. 아빠랑 먹어, 레온이. 이렇게 안겨서 먹는 애기가 어딨어? 레온이 맛있지? 맛있지? 얼어버렸는데 돌이 돼버렸어. 음, 꾸덕꾸덕 맛있어요.
나 아파.
레온이
아파. 왜 아파? 크다 거야.
곧 잘 거야?
응.
그래, 출발! 자, 레온이 두 번째 유치원 등록하러 갑니다.
나 이소영 아니야.
줄이 뭐 안 했네.
맛있죠?
레온이 이렇게 좋은데 왜 그랬어?
우와, 이건 뭐야?
이거 뭐야? 고기야.
남편은 맥주 사러 갔고요. <laughs> 레온이, 아까 유치원 재밌었어?
응. 응.
<laughs> 아까 유치원 갔다 왔는데 등록도 잘했고 그다음에 유치원 이렇게 한 바퀴 소개시켜주는 그게 있었거든요. 어떤 방에 이제 레온이 또래 친구가 이렇게 놀고 있어가지고 이제 <laughs> 둘이 너무 쿵짝이 잘 맞아서 계속 놀다가 왔습니다. 정말 재밌었다고 아까 <laughs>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너무 잘 노는 거 보니까 빨리 보내고 싶은데 구월부터라는 게 참.
가자. 킹콩. 아,
음, 새우김밥 먹어요.
음, 많이 먹어.
많이 먹어. 와사비 마요. 어때?
맛있어.
레온이 우리 어디 가?
레베카.
진짜?
아,
뭐 사러 가지 우리?
치킨 타오카.
<laughs> 우리 치킨 사러 갈 거지?
응.
<laughs> 출발!
출발! 이거 타오. 가자.
가자! 레온이 왜 갑자기 안 신나? <laughs> 약간 해봐.
엄마도 아들,
<laughs> 치킨 사러 왔어요. 어, 저기 빨간 차 앞에 자리 있는데.
치킨 타오 갔대.
응, 아빠 치킨 사러 갔어. 저희는 또 안주 치킨 사러 왔고요. 남편이 저의 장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, 이번 주에. 근데 <laughs> 남편이 오늘은 치킨하고 떡볶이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. 요리 안 하고 저야 좋죠 뭐. <laughs>
어두워졌네.
어, 어두워졌네.
아빠도 오다.
아, 아빠 온다.
너기 너기.
어, 여기.
너기 너. 너기 너기.
<laughs> 아빠다.
아빠.
치킨도 왔네. 아, 맛있는 냄새.
이거
아, 떡볶이, 양념치킨, 프라이드 치킨. 맛있겠다.
오.
오, 레온이 맛있겠다, 그치?
엄마도 있지?
응. 그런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나? <laughs> 실수?
너 실수.
어떻게 실수를 라면을 넣지?
어?
아, 눈 와요.
어머니?
오늘 점심은 지금 튀기고 있어가지고 이거 레베에서 산 새우튀김으로 새우, 새우김밥 만들려고요. 오랜만에 우엉이랑 있어가지고.
와우.
많이 먹어.
많이도 먹어. 그래?
맛있어.
맛있어? 그만. 맛있어? 응, 강아지.